음, 애기 운다.
두 시간, 세 시간마다 한 번씩 깨죠.
미친다 이거 진짜.
밤샘 수유.
밤샘 수유.
아,
잠을 못 자니까 미치지.
맞아요. 아이고.
아.
재워놓고 잠깐 누우면 또 수유 시간 오죠.
어, 그렇죠. 바로. 이제, 이제 좀 잠들려고 하면 또 울고.
잠을 못 자죠. 실질적으로 엄마는 쉴 시간이 없는 거예요.
음, 정말 이십사 시간 내내.
아이고.
엄마들은 참 대단한 거야. 음.
아, 맞아. 적겨.
잠을 못 자는 게 가장 힘들어요.
새벽에 세 시간에 한 번씩 일어나야 되는 게 굉장히 힘들고 또 답답하고 우울해요.
음.
새벽 네 시.
왜? 뭘 보지?
왜요?
뭐야?
아,
아하.
아,
이건
세 시간까지 안 자고 게임을 한다고?
아, 네 시까지.
아내는 잠도 못 자고 애만 보고 있는데.
야, 이거는
하, 눈치 볼만한데.
쉴드가 안 돼.
저는 지금 독박 육아, 독박 가사 중에 있습니다.
독박 육아를 한다고?
진짜 힘들 텐데.
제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걸까요?
아, 정말 안 돼. 아, 게임.
아, 이거는.
이젠 정말 한계인 것 같아요.
엄마는 계속 버티는 하루하루를 살고 있는 거거든요.
아.
뭘 칭찬을 하란 얘긴지.
이건 칭찬해주기가 조금.
아.
이게 진짜 미안하지만 그 하린 씨는 칭찬이 아니라 난 지금 혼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휴, 주은 씨가 보살이네요.
또 하루가 시작됐는데 아이의 울음과 함께.
아침이 제일 피곤해요.
아유.
나는 소방차야, 소방차.
어?
애가 둘이네?
애가 둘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두 아들의 엄마 스물두 살 김주연이라고 합니다.
아, 또 났어?
아, 최근에 아이를 또 낳았구나.
아, 이렇게 컸구나.
와, 귀여워.
첫째 리안이는 지금도 엄마를 많이 찾긴 하지만
아이고, 이제 엄마 깜짝이구나.
아이고, 뽀뽀해. 엄마 뽀뽀. 지금은 완전 고집불통에 자기 주장이 아주 강한 친구이고, 둘째는 아직은 먹고 자고 하는 일밖에 없지만 너무 귀엽기만 한 둘째 아이입니다.
<laughs> 귀여워라.
아이고.
귀여워.
아유.
힘든 독박 육아에 있어서 유일하게 웃음을 줄 수 있는 보물과 같은 존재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힘들다가 또 아이 얼굴 보면 또 싹 녹아요.
인정, 인정.
그래서 버티는 거죠. 애들 얼굴 보면서.
응. 그 남편 어디 갔어?
그러게.
아, 저 구석에 있었네. 응. 자, 자요?
피곤하겠지.
게임을 한 네 시까지 했으니까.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는 주연의 남편인 문하린이라고 합니다. 보통 새벽 네다섯 시쯤에 잠이 드는 것 같고, 그때까지 이제 핸드폰으로 유튜브나 아니면 이제 티비로 게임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아, 백 일까지가 제일 힘든데.
남편이 같이 해야 돼요, 육아는.
응. 그래, 조금만 일찍 자면은 아침에 애 봐줄 때 도와주면 되잖아.
아내가 보살이네.
응. 너 이제 너 어린이집 가야 돼, 리안아.
아, 저 때가 제일 힘든데.
이, 이거, 이렇게, 이거 도와주면 되는데?
잘 안 들, 안, 안 들렸나?
안 들리는 척 하는 거 아니야?
아, 또 저기 앉아서 놀기 시작하면.
옷 먼저 입을까?
애 안고 저 애 옷을 어떻게 입혀.
자, 이거 입어. 어? 뭐? 뭐 해줘? 옷 먼저 입고.
아,
와.
너?
주영 씨 너무 힘들겠다.
때리지 마. 마. 때리는 거 나쁜 거야. 하지 마.
아이고, 애기 안고 애기를.
옷 입고 해준다고 했지. 빨리. 너 어린이집 가야 돼.
아유, 어떡해.
아, 동시에 울면 엄마도
아유.
너 안 빼, 너가 빼봐, 그러면.
여기서 같이 운다, 이제.
뭐 어떻게 하라고?
아.
서라운드 진짜.
뭐 어떻게 하라고?
어, 어떡해.
미운 네 살이란 말이 틀린 말이 아닌가?
진짜 말 안 들어요, 진짜.
이- 인내밖에 답이 없다.
뭐?
저 정도면 나와봐야 되는 거 아닌가?
깼어.
안 빠져.
잠은 깼어요.
<laughs> 또 자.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나가, 그럼.
주무시는구나.
나가, 빨리.
육아는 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는구나.
아.
제가 한번 자면은 깊게 잠드는 스타일이어서
<laughs> 깊게.
미치겠네. 안 돼. 이거 안 돼요.
누구나 깊게 자고 싶죠.
아.
와이프한테 미안하다고 생각은 하고 있고 밤낮을 바꾸려고도 좀 해봤고 했는데 여태까지 살아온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네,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응. 여기 앉으세요. 여기 앉아, 여기. 응? 뭐? 밥 먹고 먹어야 되는데.
냉장고에 먹을 것도 하나도 없네.
응?
와.
수박?
이거 밥 먹고 먹자, 그러면. 밥 먹고 수박 잘라줄게. 어?
고집도 엄청 세네.
아, 운다.
아니, 맘마 먹고. 맘마 먹고. 맘마 먹고 일로 나와.
이게 또 첫째가 울면 둘째가 또 따라서 울고.
때리지 마.
아이고, 아이고.
때리지 마. 너 혼나.
아.
아, 엄마 표정이.
이게 육아 지옥이에요.
빨리 밥 먹고 가야지.
보는데도 기 다 빨리는데 지금.
그만 울어 이제.
아빠도
아빠, 일어나자. 일어납시다.
어, 일어났다.
어, 드디어 일어났다.
뭐 해줘? 가자. 뭐 해줘?
움직입시다. 어, 움직입시다.
오.
야, 바르게 앉아있어.
결국은 수박을 주는 거야.
수박 잘라줄게.
근데 애가 저렇게 울고 떼쓰지.
수박을 잘라본 적이 있어야지.
잘라본 적이 없다고요?
어, 뭔가 불안하다.
아니, 먹기 좋게 잘라줘야지.
응.
저래서 아빠를 깨웠구나.
그러니까.
아, 아빠는 다 해주는구나.
먹어봐.
그러면 이제 엄마 말을 더 안 듣거든.
그렇죠.
기준을 좀 정해야겠다, 그지?
빨리 먹어.
어?
네, 일단은 급한 불 껐으니까 들어가는 거지, 이제. 다시 자야지.
아, 등원까지만 도와주지.
미안아.
아이고, 안 됐네. 혼자서. 아유.
미안이 때부터 남편이 아이 육아며 집안일이며 안 했기 때문에 분가해서도 똑같아서 솔직히 되게 많이 힘들었어요.
아예 해본 적이 없었나 봐요.
해야 늘어.
맞아. 하다 보면.
얼른 해. 빨리 손 씻어. 얼른 가야 돼. 이제 나가자.
근데 또 주현 씨가 부탁도 안 하네.
그냥 혼자 다 알아서 하는 것 같아요.
포기한 것 같아, 그냥.
나와.